늦었지만 이제 본질을 봤으면 한다. 사물이나 현상을 성립시키는 근본적인 성질, 진성 본질 말이다. 이 사태의 진짜 본질은 무엇인가? 일본이 왜 이렇게 경제전쟁을 벌이는지, 그들이 원하는 것이 도대체 무엇인지, 그래서 우리의 입장은 무엇이고 앞으로 어떤 대책을 할 것이며 어떻게 실행에 옮길 것인지, 이에 국민들은 마음을 모아 정부에 어떤 협조를 해야 하는지 공신력 있게 얘기해 줬으면 좋겠다. 신빙성 있고 논리적인 근거와 정확한 정보를 토대로 명제를 하나로 정리해서 시민들에게 알려줬으면 좋겠다. 모든 사람들이 똑같이 이해하고 받아들이지는 않겠지만 정부가 좀 더 명확한 중심을 잡아주면 좋겠다. 어, 모두가 리더되는 행복한 세상을 실현하는 리더피아, 리더티비, 리더십 자키 유승용입니다. 반갑습니다. 요즘 날씨가 무척 덥습니다. 아, 오늘도 저는 그 오후에 아, 취재를 다, 잠깐 다녀왔는데요. 딱 십 미터만 걸어도 무진장 땀이 막 납니다. 엄청 더운 날씨인데 우리 리더피아 독자님들 또 리더티비 시청자님들 어, 무더운 더위에 잘 지내시는지 되게 궁금합니다. 네, 오늘도 어김없이, 아, 어김없이 아니죠. 오랜만이죠. 오랜만에 저희가 또 함께 지금 방송을 리더피아 팔 호로 소개 방송을 하고 있는데요. 예, 천경은 기자 옆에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리더피아 천경은 기자입니다.
저는 지난주에 휴가를 다녀왔습니다. 예, 제 고향 강원도 영월을 잠깐 다녀왔고요. 어, 천경은 기자님은 제가 내일부터 휴가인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오늘 방송 스케줄을 잡았죠.
네. 네.
뭐 상당히 기대되는 곳으로 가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만 어디를 가십니까?
네. 저는 러시아 블라디보스톡이라고, 네.
어,
아시아에서 제일 가까운 유럽이라고도 하는, 네, 거길 가게 됐습니다.
예. 어, 리더피아 팔 호로 이렇게, 어, 따끈따끈한 이 팔 호로가 나왔습니다. 아, 이게 더운데 따끈따끈하면 안 되는데, 아, 이렇게 저는 이렇게 처음에 딱 리더피아 책이 나왔을 때 한번 이렇게 싹 이렇게 훑어보면은 이렇게 이거를 책갈피 이렇게 막 이렇게 넘겨보면은 이 약간 인쇄 잉크 향기가 아, 조금 조금 이렇게 납니다.
네.
이렇게 나는데 저는 이 향기가 이게 되게 좋더라고요. 이거를 제가 글쎄요, 뭐 한 저희가 벌써 통권 백오십 호, 어, 십일 년째 되고 있죠. 네, 십일 년째 되고 있어서 오랫동안, 어, 이 잡지를 만들어서인지 몰라도 이 인쇄 잉크가 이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음,
형제님 어떠세요? 한번 맡아보실래요? 인쇄 잉크?
음, 네. 저도 말씀하시는, 네.
<laughs>
이게 뭔지 알겠더라고요. 네.
네, 어, 저희가, 어, 리더피아 팔 호로 읽어주는 매거진이죠. 어, Monthly 리더피아 읽어주는 매거진을, 어, 매달 초에 이렇게 방송을 진행하고 있는데, 어, 이번 팔 호로 통권 백오십 호도, 어, 다양한 리더십 콘텐츠로 우리 리더피아 독자님께, 어, 전달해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어, 받아보시는 분 계시고 또 이 방송을 또 보시고, 어, 리더피아를 구독하시거나 또 이렇게 찾아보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간단하게 내용 몇 가지만 저희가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김없이 지금, 어, 리더십 노트, 아, 맨 앞 페이지에 있는, 어, 제가 평소에, 아, 매달이죠. 매달 리더십 담론을 이제 제가 정리하는 그런 꼭지인데요. 대국민 담화문 발표를 바란다, 이제 이런 제목인데, 어, 원래는 이게 본질이라는, 요즘에 그 한일 경제 전쟁 관련해서, 어, 본질이 무엇인가에 대한 부분이 되게 중요할 것 같아서 본질이라는 제목의 어떤 글을 쓰다가 제목이 바뀌었습니다. 결국은 이제 엊그저께 팔월 이일, 저는 이제 칠월 말에 이 글을 썼는데, 어, 팔월 이일에, 어, 문재인 대통령이 이제 대, 어, 국무회의에서, 어, 대국민 담화문 형식의 발표를, 어, 강한 어조로 했죠.
리더십 노트로 대국민 담화문 발표를 기다린다라고 쓰셨는데 어떤 의도나 내용이 담겨 있는 글인가요?
예, 예, 예. 그 뭐 요즘 우리 사회, 우리 한국의 핫 이슈죠. 지금 동북아 핫 이슈고, 지금 일본의 어떤 반도체 부문 산업 수출 규제, 어, 부품 수출 규제를 이어서, 어, 최근에는 이제 백색 국가, 그러니까 화이트 리스트에서 우리나라를 이제 배제하는 어떤 그런, 어, 정책을 단행을 해서 지금 한일 소위 이제 그 경제, 경제 전쟁이 지금 거의, 어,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를 정도로, 어, 상당히 이제 심각한 문제로 지금 대두되고 있어서, 어, 국민들은 또 불매 운동도 하고 나름 또 지금 또 기업을 하고 있는, 비즈니스 하고 있는, 어, 비즈니스 리더들은 상당히 어떤 그 경제의 어떤 불안한 불확실성, 불확실성 때문에 지금 불안한 어떤 그런 상황을 겪고 있고, 그 다음에 아시겠지만 어제 오늘 지금 주가는 거의 지금 거의 바닥을 치고 있고, 어, 상당히 지금 혼란스러운, 경제적으로는 상당히 이제 혼란스러운 지금 시기를 지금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데요. 어, 이런 상황에서 많은 경제학자들이나 또 많은 또 언론에서 또 관련 전문가들이 지금 상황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많이 해주는데, 어, 본질적으로 진짜 문제가 무엇이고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 진, 진정한 어떤 그, 어, 해결 대안은 무엇인지에 대한 좀 정부의 강력한 좀 의지를 피력한 어떤 관련 근거를, 어, 정확하게 좀 제시해 줄 수 있는 그런 어떤 정부의 역할이 되게 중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좀 본질이 무엇인가 이거를 좀 우리 시민들이, 국민들이 좀 공유할 수 있도록 좀 전달해주고 좀 가이드를 좀 줬으면 좋겠다.
네.
근데 결국은, 어, 그 이후에, 어, 팔월 이일이었죠. 엊그저께, 어, 담화문 발표를 하시더라고요. 예. 어, 작금의 그 한일 경제 전쟁 관련해서 혹시 뭐 어떤 생각이 좀 드시는지.
일각에서는 뭐 제이의 아이엠에프, 한국을 제이의 아이엠에프 사태를 만들겠다라는 이야기도 봤거든요.
네, 그렇죠.
그만큼 이제 불매운동은 개인의 자유이긴 하지만 이번 현안에 대해서는 이제 모두가 경각심을 갖고 힘을 모아야 되는 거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지난 칠월 초에 저희가 리더십 투어, 해외 리더십 투어를 많이 하는데 이번에는 이제 맛투어에서, 리더십 맛투어에서 박효순 그 전통 요리가, 전통 요리 전문가와 함께 박효순과 함께하는 리더십 맛투어, 박맛투어를 이제 다녀왔는데 그 다녀온 내용이 이렇게 화보로 여러 페이지에 걸쳐서 이렇게 실려 있습니다. 이번에 아쉽게 어쨌든 천경은 기자는 이제 함께하지 못했는데 그래서 많이 궁금하신 점 많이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음, 네, 아무래도 그 박마 투어였다 보니까 많은 음식을 드셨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네.
가장 혹시 기- 인상 깊었던 요리는 무엇이었는지.
예, 요리, 인상 깊은 요리가 상당히 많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스, 스촨성, 어, 중국 청도, 어, 성도죠.
네.
성도로 이제 마투어를 다녀왔는데, 성도 하면 그 한국에서도 유명한 그 사천 요리, 사천 요리 거의 이제 원조입니다, 거기가. 어, 뭐 중국식 샤브샤브 훠궈를 비롯해서 뭐 두부 요리, 그다음에 딤섬, 그다음에 뭐 약선 요리 등 다양한 어떤 그 사천 요리를 맛볼 수 있고요. 특별히 이제 그 간척항자라는 또 유명한 어떤 그 거리 음식 여행지기도 하고 유명한 거리, 거리 음식을 맛볼 수 있는 거리인데, 어, 돼지꼬리, 뭐 돼지코, 뭐 닭심장, 그다음에 어, 토끼머리 요리, 다양한 어떤 꼬치 요리뿐만 아니라 그 토끼 머리를 또 요리를 한 뭐 그런 음식도 많은데 상당히 이색적인 음식도 상당히 많았습니다. 엄청 재밌었어요. <laughs>
아까 그 훠궈를 말씀하셨는데 훠궈가 우리나라에서 많이 요즘 인기를 끌고 있는 음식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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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떠, 맛이 어떠셨나요?
예. 훠궈가 음식, 요즘에 한국에서도 훠궈가 많이 유명해졌고 또 그런 만큼 또 여러 가지 그 식자재에 대해서 또 문제 제기도 좀 나온 부분도 있는데, 아, 그만큼 이제 그 이번에 그 성도에 가서 원조죠. 중국식 사부 원조를 맛보다 보니까 어, 상당히 인상이 깊었고, 그 무엇보다 이제 그 현지에서 어떤 그 조달된 식자재, 신선한 식자재, 뭐 채소뿐만 아니라 뭐 양고기나 소고기, 또 사이즈도 상당히 커요. 아, 크다 보니까 상당히 그 진짜 많은 양을 먹을 수 있는 훠궈를 진짜 배불리, 진짜 소위 진짜 먹고 싶은 데 먹을 수 있는 그런 어떤 경험을 했습니다. 어쨌든, 어, 중국식 샤브샤브, 그러니까 본토에서 맛보는 훠궈는, 어, 잊을 수 없는 성도 음식의 이번 마토의 대표 음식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 영상에 올라온 거 보니까 토끼머리도 드셨더라고요.
네. 아, 토끼머리.
그래서 네, 되게 새롭고 좀 놀랍긴 했는데 입맛, 입맛에 맞으셨나요?
예. 예.
이번에 그 박맛투어의 그 어쩌면은 하이라이트 수도 있, 하이라이트, 라이트 수도 있는데, 사천성에 가면은 막 아까 말씀드린 돼지꼬리니 돼지코니 막 닭심장이니 막 그 이색적이나 희귀 음식들이 많이 있어요. 그 중에서 제일 진짜 사실 약간 저희는 충격을 좀 받았는데, 일행들은 토끼 머리로 이제 요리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토끼 머리 요리가 중국 서민들이 즐겨 먹는 이제 서민 음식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토끼 머리 요리도 이제 그 길거리에서 많이 맛볼, 이렇게 볼 수 있었는데, 이거를 뭐 맛볼 생각은 전혀 없었는데 그냥 구경만 하고 가려고 했는데, 어떤 분이 어 약간 괴짜 같은 분이 계신데 그분이 이거를 딱 주문을 해놓고 도망가 버리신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박효순 회장하고 저하고 어, 이 토끼 머리를 이제 맛볼 수밖에 없는, 맛을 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어서 어, 먹어봤습니다. 먹어봤는데 어, 생각보다 상당히 어, 쫄깃쫄깃하고 맛있었어요. 음. 예, 일단은 머리랑 생각, 토끼 머리랑 생각 안 하고 먹으면은 상당히 맛있는 음식이었고, 어, 보통 우리가 생선 어떤 몸통보다 그 머리가 더 맛있잖아요. 어, 그렇게 생각하시면은 어, 되게 막 그, 이 무슨 마치 그 참 미개인이 그 음식 먹은 것처럼 그런 표정을 막 짓고 계신데, 예, 어쨌든 토끼머리 요리 어, 상당히 이색적인 요리였고, 어, 이번에 맛보게 돼서 어쨌든 뭐 특별한 경험을 했던 것 같습니다. 저희가 매달 카네기 클럽의 조찬 포럼을 제가 포럼 위원장으로 진행을 하고 있어서 저희가 리더피아에도 계속 게재를 하고 있는데요. 어, 이번에는 그 한국 씨이오 그 헤드헌터, 여성 헤드헌터 일 호입니다. 유앤파트너즈의 유순신 사장님이신데, 제가 한 이십 년 전인 것 같아요. 제가 신입 기자 때부터 어, 한국의 스타 씨이오를 이제 취재하면서 함께 같이 인터뷰도 진행했던, 저랑은 상당히 이제 오랜 인연을 갖고 계신 분인데요. 이번에 유순신 대표 강연, 어, 뭐 주로 인사관리, 뭐 핵심 인재를 어떻게 우리가 선발해야 되고 어떻게 육성해야 되냐 이런 주제로 강연하셨는데, 천 기자님 취재를 하면서 함께 자리를 하셨는데 주로 어떤 내용이 좀 인상 깊었나요?
음, 저는 이제 기업의, 기업에게 인재는 희망이다라는 점인데요. 이게 그런 인재 확보를 위해서는 이제 씨이오들의 노력이 필요하다는 점입니다.
네.
그래서 이 유순신 대표가 강조했던 점이 씨이오는 씨인오, 그러니까 C, 사람 인자를 써서 씨인오가 돼야 한다.
아,
이렇게 강조를 했습니다.
아, 어, 상당히 특별한 신조어네요. 예.
네.
예, 저희 이번 어, 유, 어, 유순신 사장님의 그 강연 콘텐츠는 또 리더피아에 좀 지금 이미 업로드 돼 있기 때문에 자세한 내용을 보시려면은 뭐 리더피아를 보셔도 되고, 어, 리더티비를 어, 또 시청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어, 사실 이번 리더피아 팔 호로 이렇게 메인이죠. 이렇게 팔 호로 보면은 이제 이, 이 커버 스토리, 예, 커버에도 많이 아시는 분이실 겁니다. 지금 뭐, 뭐 아시겠지만 김수환 추기경이십니다. 어, 올해가 이제 김수환 추기경님이 선종하신 지 십 주년, 십 년이 된 해인데요.
네.
이월에 돌아가셨는데, 어, 저희가 최근에 관련 행사들이 좀 있어서 저희가 팔 호로에 어, 김수환 추기경님의 스토리를 좀 실, 어, 싣게 됐습니다. 어, 김수환 추기경님은 제가 리더십 전문 기자로 이제 생활을 하면서 특히 이제 리더십 특강을 하면서 많이 받는 이제 질문이기도 한데, 어, 우리나라에서, 어, 존경받는, 가장 존경받는 리더가 누구인가라는 질문에, 어, 답을 할 때는, 어, 대표적인 분으로 이제 볼 수 있습니다. 어, 성직자이기도 하지만 우리 사회 전반적으로 낮은 자세로 소외받는 분들을 위해서 뭐랄까 도움을 주신 그런 리더십니다. 예, 바보 뚝배기 리더십, 예, 바보 뚝배기 리더십이라고 이렇게 딱 제목을 정했는데요.
이 제목이 바보 뚝배기 리더십이라고 됐는데 혹시 그 뚝배기 리더십이 어떤 거를 말하는지 설명 좀.
예, 예. 예, 우리가 이제 뚝배기 하면은 이게 생긴 거는 좀 우락부락 못생겼지만 우리가 이제 보통 뚝배기로 음식을 할 때 되게 일반 이제 양은 냄비와 달리 좀 이렇게 천천히 끓죠. 천천히 이제 달아오르지만 한번 이제 끓기 시작하면은 상당히 이제 오랫동안 이제 그 따뜻함, 뜨거움을 이제 유지하는, 그래서 음식을 따뜻하게 이제, 어, 유지하는 그런 특성이 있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보통 뚝배기보다는 장맛이다 이제 이런 말을 하는데, 어, 뚝배기 그릇 자체는 이제 못생기고 좀 못났지만 그 장맛은 살리고 그 안에 있는 존재, 그 안에 있는 음식물이나 내용물은 중요한 어떤 내용물은 이렇게 잘, 어, 맛있게 이렇게 해주는 그런 뜻에서, 어, 인간 김수환, 그러니까 김수환 추기경님은 어떤 이런 뚝배기 같은, 어, 아주 자, 자신은, 어, 어려운 길을 갖고 또 힘든 일을 많이 하면서 어떤 선한 리더십으로, 어, 우리 사회에 아주 어려운 사람들을 많이 도와준 어떤 뚝배기와 같은 어떤 그런 리더십을 펼친 그런 분이 아닐까 해서 우리가 이제 뚝배기 리더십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그다음에 우리가 이제 또 바보 리더십이라는 표현도 쓰는데, 뭐 바보, 요즘 바보 바보 또 최근에 유행도 많이 하긴 했는데, 이번에 김수환 추기경 우리가 그 커버 스토리를 준비하면서, 어, 올해 이제 십 주년 기념해서 김수환 추기경 기리는 전시회도, 어, 얼마 전에 열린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전시회장에 이제 다녀줬죠.
네.
이 천경은 기자님이 어떤 전시회였고 어떤 게 인상 깊었는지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제가 그 김수환 스테파노 추기경 선종 십 주년 기념회를 갔다 왔는데요. 이제 거기에서 무엇보다도 돌아가신 지 오랜 세월이 흘렀지만 아직 많은 사람들이 추기경의 빈자리를 느낀다는 것을 알았던 전시였습니다.
예. 네. 예. 어, 이 추기경님이 사실 그, 이건 뭐 약간 사적인 내용일 수도 있지만은 그 동성고를 나오셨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그 동성고의 그 예술인들이, 동성고 주 예술인들이 어, 추기경을 기리는 어떤 작품들도 많이 이제 전시를 했고, 그 다음에 추기경님이 직접 이제 그 유명한 판화 작품 있죠.
음,
지금 저희 책에 이렇게 바보야라는 이제 판화 작품이 있는데, 직접 또 추기경님이 또 이렇게 만드신, 그 참여하신, 그 제작하신 이런 작품들도 많이 전시되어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바보야라고 이게 이렇게 이런 작품이 사실 되게 유명한 작품인데, 이거 추기경님 왜 바보야라고 이렇게 썼을까요?
네.
이 작품에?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생각한 거는 그 되게 꾸밈 없는 자화상이 아닌가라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
네. 예.
그래서 바보라고 쓴 이유에 대해서는 뭐 정확한 답이나 그런 건 있는 건 아니지만 항상 자신이 부족하다고 생각했던 마음이 들어가 있지 않나, 들어가 있는 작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그렇죠. 뭐 부족하다는 어떤 느낌도 있지만은 상당히 자신을 항상 낮추는, 네, 그런 어떤 그 바보의 어떤 그 자세라 해야 되나요?
네.
한 자신을 항상 자, 자신을 이렇게 낮추는 어떤 그런 리더십을 펼친 것 같고요. 요즘에 우리가 그 한일 경제 전쟁이나 또 우리 사회 전반적인 이 혼란 속에서 어, 다시 한번 우리가 김수환 추기경님의 어떤 리더십과 그 품성을 좀 보면서 이런 혼란들이, 어, 잘 좀 리더들이 좋은 영향력, 네, 선한 영향력을, 어, 좋은 리더십을 펼쳐서, 어, 잘 해결됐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추기경님을 좀 느끼시기 위해서는, 어, 저희 리더피아 팔 호를 한번 읽어보시, 자세히 읽어보시면은, 어, 저희가 자세한 내용은 이렇게, 어, 또 추기경님의 리더십의 흔적을 이렇게 좀 찾아갈 수 있습니다. 예. 글로벌 여성 리더십, 글로벌 여성들의 어떤 그 리더, 리더십을 우리가 소개하는 이제 그런 꼭지인데요. 이번에 첫 순서로 루스 베이더 긴즈버그, 어, 미국 대법관이신 걸로 알고 있는데, 천경은 기자가, 어, 취재를 해서 이제 기사를 썼습니다.
네.
이분이 어떤 분이시죠? 예.
이 루스 베이더 긴즈버그는 미국 대법관에서 지금 이십오 년간 재직을 하고 계시는 분인데요.
음. 예.
팔십육 세 나이로 여성으로서 성평등을 강조하고 있는 인물입니다.
예. 나는 남성이 우월한 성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마찬가지로 여성이 우월한 성이라고도 생각하지 않는다. 뭐 이런 어떤 표현들은 상당히 와닿았는데요. 어, 좀 더 이분이 어떤 주로 주장하는 어떤 아니면 강조하는 그런 좀 메시지라 할까요? 메시지가 있다면 좀 어떤 것이 있을 수 있을까요?
일단 성에 대한 고정관념은 남녀 모두에게 이제 커다란 피해를 준다는 점을 말했고요.
음, 음, 예,
무엇보다도 이 세상 각 계층의 모든 사람이 가진 재능을 이제 한껏 펼칠 수 있다면, 이제 그리고 우리가 한때 굳게 닫았던 문도 활짝 열릴 수 있다면 멋진 세상이 펼쳐질 것이다 라고 멘트를 했습니다.
음, 네.
네, 리더피아 팔 호로 저희가 매달 그 주니어 리더피아라는 섹션을 어, 매번 이렇게 담고 있는데요. 어, 리더십을 저희가 계속적으로 연구하고 또 관련 기사를 쓰다 보니까 예, 이게 리더십이 어, 성인기에 이렇게 습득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지만 좀 어린 나이에 청소년 시절에 좀 일찍 좀 접하면은 리더십을 접하고 배우는데 또 개발하는데 많은 도움이 된다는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좀 부모님이나 아이들이 좀 볼 수 있는 섹션으로 어, 주니어 리더피아 섹션을 매일, 매달 저희가 마련을 하고 있고요. 어, 관심 있게 좀 봐주시면 좋겠고, 이번 달에도 어, 네 꼭지 이렇게 실려 있습니다. 그래서 어, 성품 리더십 관련해서 당신은 아이 앞에서 책임감이 있는가, 어떤 책임감에 대한 어떤 리더십에 대해서 지금 내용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리더십 동화에서는 공짜를 사랑한 개구리, 예, 되게 재미있는 동화를 통해서 리더십을 배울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예전에 저희 리더피아, 주니어 리더피아 이제 또 리더십 동화를 연재하신 분인데요. 아, 유여진 작가님이 하버브릿지라는 청소년 소설을 최근에 발간했습니다. 그래서 책 발간, 청소년 소설 책 발간 소식을 저희가 지금 담았습니다. 그 다음에 주니어 시사상식, 이건 이제 천경은 기자가 매달 저, 저희가 쓰고 있는 기사인데요. 주니어들을 위한 시사상식, 이번에 항생제에 대한 내용이네요. 항생제. 너는 누구니? 항생제. 어, 주니어 리더피아도 이렇게 항상 네다섯 곡씩, 이렇게 네다섯 곡씩 정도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어, 우리 부모님들께서는 우리 아이들의 어떤 리더십과 인성 개발을 위해서, 어, 리더피아, 어, 주니어 리더피아를, 어, 많이 구독해 주시고 읽어보시면은, 어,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네, 뭐 저희가 이 책 한 권을 짧은 시간 다 이렇게 소개해드리기는 좀 시간적인 제한이 있고 또 방송 어떤 분량도 좀 있고 해서 일단 리더피아를 직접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요. 어, 어쨌든 이 무더운 여름, 어, 지금 막 거의 사십 도를 웃도는 이제 그런 무더운 날씨인데, 어, 이런 무더운 날씨, 날씨일수록 또 시원한 어떤 에어컨과 선풍기와 함께, 어, 이런 리더십, 리더십 전문 잡지 리더피아와 함께 하시는 것도 어, 좋은 어떤 그 더위를 이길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리더피아 팔 호로 통권 백오십 호, 어, 모두가 리더되는 행복한 세상, 어, 리더피아 소식을, 어, 읽어주는 매거진 먼슬리 리더피아를, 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